북부 문화의 중심지로 북방의 장미라 불리는 치앙마이. 그곳에 소문난 토요 장터가 하나 있습니다. 그 장터는 현지인은 물론 관광객들 사이에서도 입소문이 파다하죠. 어, 사람 진짜 많는데요. 예정된 오픈 시간은 오전 7시 반. 아, 이, 이게 하지만 사람들은 이미 6시만 되면 줄을 서기 시작합니다. 지금 막 와가지고 가져가기를 봤더니 소위 말하는 번호표예요 번호표. 대낮에 명원. 여기 지금 뭐 때문에 이렇게 줄서 있는? 아 도대체 무슨 빵인데, 야. 오픈 전까지 그야말로 철통 보안. 빵 냄새도 안 나는데. 오든지. 그때 드디어 기다리던 성문이 열렸습니다. 순식간에 밀려들어가는 사람들. 와. 근데 가장 세일한 것 같아. 일주일에 딱한번 열리는 숲 속의 빵집. 순번까지 받아야 하는 그 정체가 궁금합니다. 한 번에 수용 가능한 인원은 25명. 운이 좋아 앞순번을 차지한 손님들은 표정이 밝습니다. <웃음> <웃음> 오늘 구원의 물건들은 바 15. 크로와상, 페스츄리는 물론 파이 d 쿠키, 피 a 와나지냐까지그 종류만도 무려 30가지 정도. 드디어 200번째 순번인 저에게까지 차례가 돌아왔습니다. 빵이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두 봉지 하려고 하는데 뭘나와야 될지 모르겠네. 요수카 <laughs> 크로아상 하나에 우리돈 800원, 샌드위치는 1,500원에서 2,000원 정도로 맛에 비해 저렴한 가격이 인기 비결. 가게 한편에서 빵집 주인장을 만났습니다. 프랑스 바티시 출신인. Kun kushi okay. When I taste, first time I taste his croissant uh, and the thing like that. So like wow, this uh, I never eat it in Thailand, you know. So of course I I, I wanted to sell to, to to show the Thai people that we, we have this kind of product. Yeah, but uh, yeah when when people start try it it's the, they had the same feeling as me, like wow they like it. I was not expecting 사실 지역 주민들이 주로 이용하던 부부 빵집이 이렇게까지 규모가 커질진 아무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삽시간에 퍼진 입소문, 그 결과 빵집의 인기에 힘입어, 또 다른 점포들도 하나, 둘 늘어서기 시작했죠. 이것이 바로 상생의 법칙. 그곳에서 아주 반가운 음식을 만났습니다. 이번 타국 당에서 얘를 만나게 되다니. 오, 김치. 거기다가 김치볶음밥에 계란을! 오 어, 너를 여기서 만나니? 야! 한국에서 즐겨 먹던 저의 단골 메뉴들을 만나다니 감개무량했습니다. 이곳에서 벌써 3년째 한국 음식을 팔고 있다는 골프 씨 부부. โอ้ยิ่ง어떻게한국음식을여기서파시게됐어요 I work in Korean two years อ่าฮะกะตะวะตะกะตะวะตะครั้งแรกผมไปเกาหลีแล้วก็กลับมาผมชอบกิมจิกิมจิชอบมากแล้วก็กินกิมจิที่ประเทศไทยไม่อร่อยมาชิดออฟซิมิดะก็เลยถามถามคุกเกอร์ที่เกาหลี 어떻게요? 파우더 <목소리> 김치, 트레이닝, 그리고 김치. 태국의 김치를 알리는 김치 전도사 골프 씨. 한국인인 제가 해야 할 일을 대신하고 있어 감사했습니다. 음, <목소리> 먹맛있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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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타국에서 김치 볶음밥을. 와. <laughs> 음, 아로이. 아로이, 아로이. <laughs> 맛있어요. 아, 너무 맛있게 먹어요. 맛있어요.